지금부터 2024년도 한국문화예술인협회 송년의 밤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정면의 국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자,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훌륭한 가수 활동을 하시다가 먼저 가신 가수님들과 특히 우리들에게 많은 사랑을 주시고 우리의 우상이었던 고 송해 선생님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다음은 음악 반주에 맞춰서 애국가 1절만 부르시겠습니다.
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한국문화예술인협회를 왕성하게 이끌고 계시는 우리 정선희 회장님의 송년사가 있겠습니다. 자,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먼저 방금 소개받은 사단법인 한국문화예술인협회 회장 정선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살짝 부끄러웠습니다. 이제 취임한 지 5개월밖에 안 됐는데 왕성한 활동을 하고 계신다니 앞으로 더 체구는 작지만 더 사단법인 한국문화예술인협회를 더 가슴 따뜻하고 더 훌륭한 단체로 만들라는 우리 사회자이신 구재혁 가수님 말씀 깊이 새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어제 정말 걱정 많이 했습니다. 내내 날씨가 좋다가 어저께 그렇게 첫눈이 엄청스럽게 내릴 줄은 정말 몰랐어요. 오늘 이렇게 이 행사를 과연 할 수 있을까, 얼마나 많은 분들이 와주실까 염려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아침에 눈을 뜨고 눈발이 잦아들고 서울에 오는 도로에서 아, 우리 사단법인 한국문화예술인협회가 앞으로 정말 힘든 일은 없겠구나. 어제 그렇게 폭설이 내리더니 오늘은 서울 도착하니까 정말 봄날 같았습니다. 이 날씨는 오늘 가슴 따뜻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또 저희 단체가 더 말썽하게 활성하게 크게 발전을 바라는 마음인 것 같아서 굉장히 행복했습니다. 어느덧 2024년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벌써 한 해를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오늘 또 귀한 걸 해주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인사 말씀은 짧을수록 짧을수록 좋다고 했습니다. 올 한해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2025년도에는 저희 사단법인 한국문화예술인협회가 여러분들과 함께 더 크게 더 멋지게 가슴 따뜻한 단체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올 한해도 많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직 한 달이 남아있지만 마무리 잘하시고요. 2025년도 더 좋은 기운으로 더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신 네 귀빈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면서요. 사단법인 한국문화예술인협회 송년회 밤 마음껏 즐기시고 안전하게 귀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참석하신 네 분을 정선희 회장님께서 소개하시고 내려가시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앞에 앉아 계신 우리 먼저 제1대 사단법인 한국문화예술인협회 이사장님이신 노영준 이사장님. 네, 그 옆으로 우측으로 인사 말씀드립니다. 그 옆에 유정 선생님, 한국연예인 한마음의 상임이사님이시면서 베아트 기획의 배재우 대표님. 네, 대한민국 최고의 작곡가 선생님이십니다. 김현우 선생님 함께하셨습니다. 네, 그 옆에 우리 작사가 송일우 선생님. 네, 이분 또한 굉장히 히트곡이 많으신 우리 김인철 작곡가 선생님 함께하셨습니다. 네, 그 옆에 우리 임의석 악단장님 함께하셨습니다. 제가 지금 잠깐 성함이 운영위원님이신, 아, 죄송합니다. 최형기 운영위원님 함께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이 우측으로 이송강 대표님 명함을, 자, 이송강 대표님이십니다. 네. 노조위원장님이십니다. 네. 네, 사단법인 한국 배우 가요제 총연합회 이사장님이신 강준호 이사장님 함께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가면서 뒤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장주원 작곡가님 감사합니다. 자, 그 옆에 어? 네, 그리고 제가 저쪽까지 우리 네, 죄송합니다. 김정화 가수님 죄송합니다. 네, 그 뒤쪽으로 우리 함중아 양미스의 마지막 멤버셨던 우리 이출 가수님 함께 하셨습니다. 저희 이사님이십니다. 그 옆에 장지우 가수님, 천사의 임자도 장지우 가수님이십니다. 자, 그 옆에 많은 히트곡을 내신 보고 싶어요, 너도 바보 나도 바보의 주인공 우리 이명주 가수님 함께 하셨습니다. 네, 서울예술단의 우리 홍석봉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그쪽 라인으로 우리 동백의 우리 풍오섭 가수님, 저희 이사님이십니다. 그리고 옆에 함께 계신 우리 가수 소연아 씨님. 네.
네, 제가 그럼 일단 여기까지만 인사드리고 남은 뒤에 분들은 우리 노영준 이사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사장님, 부르면 올라오셔야죠.
예, 박우철 가수님 모셨어요. 박우철.
자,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박영진 감독님. 그리고 우리 증평이었습니다. 증평지부장 김영애님. 옆에 동해학교 이사장님, 전 박사님. 그리고 저 종로가요제 출신들 다 일어나 주실래요? 종로가요제. 종로가요제. 예, 종로가요제, 예, 출신들 다 인사 드리세요. 예. 그리고 제가 잘 이름을 모르겠는데요. 저 신윤정 가수님 옆에가 예, 현준 가수님. 예, 예. 현준 가수님 옆에가 200, 예, 200입니다. 예. 그리고 저 맨 뒤쪽으로 우리 사랑방님, 우리 협회 가수님이시죠? 그 뒤쪽에 옥자매님, 그 옆에 저 중앙악기 사장님, 예, 가수 원종숙입니다. 그리고 우리 이예성 가수님, 그 옆 테이블에 길원 가수님, 옆에가 우리 70년 친구 한 명 왔습니다. 문수근 씨. 그 옆에 양지호 가수님. 예, 바쁘신데 오셨어요. 그러면은, 그리고 오늘도 열심히 촬영 임해주신 우리 변 선생님. 바쁘신데 오셨어요. 그리고 우리 사랑방 친구님 오늘도 또 수고 좀 해주시고요. 예. 그리고 우리 저 사진 찍어주신다고 바쁘신 이봉사님. 예. 그리고 정선희 회장 부모님.
강일홍 더팩트 신문사의 이사님이시고요. 또 연예부에서 또 대기자님이신 우리 강일홍 더팩트 신문사의 우리 이사님이십니다. 자, 그리고 저쪽에 우리 증평에 충북 증평지부의 그 김영애 그 지회장님 그 옆에 공혜미 사무총장님이십니다. 그리고 네, 그리고 옆에 장봉래 선생님, 아 크로마 하프협회 회장님이신 장봉래 회장님이십니다. 공진희 이사님, 선생님, 네 이사님, 네. 또 진상원 이사님. 자, 우리 현당 가수님 어디 계십니까? 어디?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이 당 저 당에도 참 현당이 당 중에 최고라고. 자, 현당 가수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늘 사단법인 한국문화예술인협회 회장 정선희는요 입만 가지고 삽니다. 하지만 모든 일은 사무총장님이신 우리 임대열 사무총장님이 다 하십니다. 사무총장님, 임대열 사무총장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임대열 사무총장님 덕분에 제가 제 일도 편하게 보고 저희 협회도 잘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내년에도 다 저 대신해서 잘 부탁드린다는 여러분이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2024년도 아직 남아 있습니다만은 그야말로 다사다난했고 정말 노심초사 열심히 본협회를 잘 후계자를 만들어주신 노영준 이사장님의 격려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늘 이 자리에 있으면은 송해 총재님이 생각이 납니다. 벌써 2년 전에 작고하시고 우리 협회를 위해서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꼭 송년회는 참석하셨는데 지금은 뭐 다른 일을 하고 계시니까 늘 송년회만 되면은 우리 종로가요제 가수를 비롯하여 여러 우리 협회 회원 가수님들 그리고 늘 옆에서 가까이 하고 있던 우리 가수분들 늘 고맙게 생각하고 돌아오는 새해 2025년에는 모두 다 대박나고 좋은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노영준 이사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우리 공로상 수여식 있겠습니다. 예, 호명 되시는 우리 지부장님께서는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충북지부 김영애 지부장님께서는 단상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올라와 주세요. 가운데로 쓰시고요. 네. 공로상 한문예 제24-20호 귀하는 충북지회장으로서 남다른 열정과 헌신으로 봉사하여 협회 발전에 이바지하였으며 특히 충북 지역의 어린이들과 청소년 그리고 신예 예술인들의 끼와 재능을 발굴하고 동요와 가요의 만남에 새로운 장르를 지도하는 등 활발한 창작 활동 및 각종 연주회를 기획하여 시민 정서 순화와 지역 음악문화 발전에도 크게 이바지하셨기에 그 공로를 기리며 그 아름다운 예술혼과 향기로운 예술적 성과를 기려 협회 예술인 모두의 이름으로 자랑스러운 공로상을 드립니다. 2024년 12월 28일 사단법인 한국문화예술인협회 회장 정선희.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기념 촬영 한번 하시고요. 예, 앞에 보시고, 예, 충청북도를 위해서 열심히 해주실 우리 김영애 지부장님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자, 이어서 2024년도 성과 보고 및 2025년도 일정 보고를 우리 정선희 회장께서 발표하시겠습니다.
2024년 성과보고. 2024년은 노원카페 정기 공연이나 서울의료원 위문 공연, 낭만극장, 또 청춘극장 유튜브 방송 등 크고 작은 행사들이 참 많은 한 해였습니다. 또 간략하게 큰 행사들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월 29일 사단법인 한국문화예술인협회 2대 회장 취임식이 있었고요. 7월 14일 사단법인 한국문화예술인협회 인천지회가 개설됐습니다.
10월 25일 제6회 종로 트롯 가요제를 성황리에 잘 마쳤습니다. 11월 9일 사단법인 한국문화예술인협회 충청북도 지부회를 개설했습니다. 반면 충북 음성 동요마을 음성 지부도 개설했습니다. 12월 중순 사단법인 한국문화예술인협회 인천 남동구 지부를 개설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바로 오늘 11월 28일 사단법인 한국문화예술인협회 송년회방 개최까지 보고드리겠습니다. 다음은 2025년 을사년 새해 계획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월 중 서울시에서 주관하는 문화행사 및 프로그램에 신청하여 6월이나 7월쯤 전국 땅 따라 축제 한마당이라는 큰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변함없이 10월엔 7월 종로 트롯 가요제가 열립니다. 더불어 아직 또 발표하기는 좀 이르지만 여러 가지 크고 다양한 공연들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또 인사동 버스킹 공연도 준비 중이고요. 상반기 중 사단법인 한국문화예술인협회 야유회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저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이 있기에 이상 간략하게 보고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사항은 사무총장님께 질의해 주시면 성의껏 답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케이크 절단 순서입니다. 우리 정선희 회장님께서는 단상으로 나오시고요. 노영준 이사장님, 정말 연말에 바쁘신데도 불구하시고 본협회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하신 우리 박우철 가수님, 현당 가수님께서도 함께 케이크 커팅식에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촛불 점화가 있겠습니다. 자, 촛불을 점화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예, 정말 보이지 않게 뒤에서 이렇게 열심히 지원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본협회가 잘 굴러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유정 선생님도 나오시죠? 어디 계세요? 예, 예. 자, 하나, 둘, 셋 하면 촛불을 꺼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감사합니다. 자, 즐거웠던 일, 슬펐던 일 다 지우고 밝아오는 25년도를 위해서 이제 케이크 커팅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하나, 둘, 셋을 직접 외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작! 셋! 예! 감사합니다. 자, 박수 세 번 시작! 예. 자, 이어서 건배 제의를 우리 김현우 선생님께서 우리 건배 제의 한번 해주세요. 예. 잔을 눈높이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화예술협회의 송년식입니다. 내년에는 더욱더 도약하는 문화예술위원회 협회를 위하여! 위하여!
자, 하나, 둘, 셋. 앞에 보시고. 자, 앞에 보세요. 예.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